안녕하세요. 에어투데이 웨더캐스터 이선우입니다. 오늘은 얼음이 얼기 시작한다는 절기 소설인데요. 큰 추위는 없지만 미세먼지에는 대비를 하셔야겠습니다. 어제 내몽골 고원에서 발원한 황사가 북서풍을 타고 유입되면서 오늘 미세먼지 농도는 나쁨 수준까지 치솟겠습니다. 오늘 서울의 낮 최고 기온은 12도로 평년 기온을 웃돌겠습니다. 다음은 자세한 지역별 공기예보입니다. 오늘 오후부터는 차차 개이겠습니다. 한낮 기온은 어제보다 크게 올라서 청주가 10도, 울산은 14도까지 오르겠습니다. 오늘 전국적으로 미세먼지 농도가 짙어진 가운데 경기와 강원, 영서, 충북은 종일 나쁨 단계가 예상됩니다. 초미세먼지 농도 역시 나쁨 단계 보이겠습니다. 오존 농도는 보통 수준으로 양호하겠습니다. 자외선 지수도 보통 수준 나타나겠습니다. 구름 많은 흐린 날씨가 이어지겠습니다. 수능날인 내일은 영하 3도까지 떨어지며 수능 한파가 찾아오겠습니다. 중서부 지역에는 비나 눈이 오는 곳이 있겠습니다. 지금까지 에어투데이 공기예보였습니다.